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원금을 회복시켜드릴 13년 경력의 실전 투자 전문가 오부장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실주주님들의 많은 문의가 들어오고 있는 우림피티에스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우림피티에스는 reopening 관련주로, reopening주란 경제가 회복되면서 다시 떠오를 주식 종목을 뜻합니다. 2000년 3월 설립되어 제철 설비, 에너지, 건설, 운반 하역, 플랜트용, 산업용 감속기 및 건설 장비용 기어박스인 트랜스미션 생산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주요 거래처는 포스코, 현대제철, 히타치, 미쓰비시 등이 있습니다. 재무 상태는 유동비율, 부채비율, 이자 보상 배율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여 최고 등급인 별 5개를 받았을 정도로 건실한 기업으로 평가받을 수 있고, 현재 주가는 주당 순자산가치 및 자기 자본 이익률을 포함한 주가 예측 통계 기법을 통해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고평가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단 주가가 3,880원 미만일 경우 저평가로 판단할 수 있겠는데요. 이러한 와중에 5월부터 시작된 상승이 6월 2일 상한가와 주말을 앞둔 3일 역시 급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미 지난달 상승이 시작된 이 부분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삼성전자 M&A 관련 우림피티에스와 좋은 소식이 있다는 증권가 정보였는데요. 한 달이 채 되지 않은 지금 제가 안내드렸던 정보가 사실이 되어가고 있고, 저에게 문의 주셨던 분들은 좋은 수익 가져가고 계실 겁니다. 수익 보신 모든 분들 축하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나 아직도 실주주님들과 함께하는 단체 대화방에 입장해 계시지 않으신 분들이 있어 본 영상에 앞서 여러분들을 위해 6월달에 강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세력들의 매집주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러 종목 안내해드리며 그중 하나로 수익 보여주는 추천주가 아니라 단 한 종목으로 적게는 50%, 많게는 100% 이상 수익 보여드릴 종목인데요. 참고로 5월달에 추천드렸던 무료 추천주는 대주산업으로 5월 10일 3,700원 이하로 매수 의견 안내해드렸고 5,000원 구간에서 분할 매도까지 잡아드렸습니다. 개인차는 있으시겠지만 최소 50%, 많게는 90%까지도 수익 보셨을 텐데요. 자, 보이시죠? 문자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5월뿐만 아니라 4월, 3월에도 휴림 로봇으로 100% 넘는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무료 추천주 받고 수익 보신 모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휴림 로봇, 대주산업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이번 6월달 역시 바로 상승이 나올 종목 준비했습니다. 6월달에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 종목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대주산업처럼 세력들의 거대 매집이 포착되고 있는 종목이고, 이번 바이든 방안으로 인하여 현대자동차 인공지능 AI 관련하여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지난 3년간의 적자를 흑자로 돌려놓는데 성공하였고 6월 중에는 무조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6월 달에 50에서 100%까지 상승할 무료 추천주 신청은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010-8062-9237로 숫자 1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6월 달에 최소 50% 이상 급등할 저 오부장의 선물 100% 무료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6월 달에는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2일 파이낸셜 뉴스 보도에 따르면 삼성전자가 최근 조직 정비를 통해 대형 M&A 추진에 나섰고, 반도체 M&A 전문가인 미국 뱅크 오브 아메리카사의 마코 치사리를 삼성 반도체 혁신센터장으로 영입하였는데, 실제로 한종희 삼성전자 부회장은 지난달 31일 M&A를 위한 작업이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한 부회장은 신라 호텔에서 열린 삼성 호암상 시상식에 참석해 M&A가 진행 중인 것이 맞다고 확인해 주었으며, 현재 정부 국책과제 중 하나인 로봇 정밀감속기의 국산화 개발에 우림피티에스가 나선 것과 이 우림피티에스를 삼성전자가 인수한다는 기대감에 주가가 급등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러한 흐름 속에서 기존 주주님들은 언제 매도를 해야 할지, 신규로 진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 매수를 해야 할지 걱정과 고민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우림피티에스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특급 정보와 주주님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매수 매도가 타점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 지금 주가 1만원 돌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어떤 이슈가 남아있는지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현재 삼성에서 눈독 들이고 있는 기술력이 우림 PTS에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 제조 로봇용 핵심 구동 부품인 정밀제어 감속기입니다. 로봇 관절부에서 모터가 회전하는 속도를 조절하는 부품으로 미세한 동작이 필요하여 로봇에 있어 핵심 부품인데, 높은 기술력이 필요해 로봇 생산 원가의 40%를 차지할 정도로 단가가 높은 제품입니다. 이와 관련 일부 투자자들은 우림 PTS와 삼성중공업이 감속기 분야에서 협업하고 있다고 지목하였으나, 우림피티에스 관계자는 삼성중공업과 협업을 진행하고 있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우림 PTS의 주가 상승을 견인하고 있는 재료인데 당사자인 우림 PTS의 관계자는 아니라고 부정하고 있는 상황이며, 만약 이 관계자의 말이 사실이라면 주가는 당연히 이전 상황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더라도 급등한 주가의 부담을 느낀 주주들의 매물과 세력들의 수익 실현으로 인한 하락은 불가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대화방에 계신 많은 분들께는 언론보다 한 발 빠른 증권가 정보뿐만 아니라 여의도 찌라시까지 모든 정보 100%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차트를 보시더라도 17년 고점인 1650원을 뚫으러 가고 있는데 이미 기존 매물대는 전부 소화해냈다고 볼 수 있고 이번 상승을 주도했던 매물이 아직 빠져나간 흐름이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호재로 얼마든지 신고가를 달성할 수 있는 시기를 맞이했는데요. 하지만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서 다 수익 보는 거 아니고 이렇게 하락한다고 해서 다 손해보는 거 아닙니다. 이러한 구간들에서 매도 매수 타점이 정확해야 하는 것인데요. 매수 매도 타점이 정확하면 어떠한 종목이라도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손실을 수익으로 전환시켜드리고 있는 실주주님들과 함께하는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이 있습니다. 대화방에서는 해당 종목에 관한 매수가, 매도가를 안내드릴 뿐만 아니라 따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한 주요 정보들 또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운영 중이므로 걱정 말고 들어오셔서 6월 맞이 무료 이벤트 종목과 정확한 매수, 매도가, 여기에 이번 상승 재료인 삼성전자 M&A 관련 정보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단체 대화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상단의 전화번호 010-8062-9237로 숫자 1 문자 보내주시면 단체 대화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 빠른 정보로 모든 분들 수익 실현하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